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만큼 가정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달을 가정의 달로 정하고 가정의 중요성과 또 소중함을 기억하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처음 세우신 곳이 바로 이 가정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가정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가정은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가정은 세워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족 구성원들 각자의 믿음이 먼저 굳게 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는 것이고, 그런 가정들이 모인 교회도 믿음의 교회, 그리고 행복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 대광의 모든 가정들이 정말 행복한 가정, 그리고 복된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미국의 재벌 중에 이 킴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원래 가난한 고아였습니다. 그의 성공 비결을 궁금해하던 한 친구가 킴슨에게 부자가 되는 비결에 대해서 묻자 그가 이렇게 말해줍니다. 나에게는 네 가지의 성공 비법이 있네. 첫째, 하나님을 잘 믿고 주일 성수를 한다. 둘째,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부지런히 일한다. 셋째, 술을 마시지 않는다. 넷째, 십일조를 철저하게 드린다. 이것이 내 인생을 바꾸어 놓은 성공의 비결이라네. 친구는 이 킴슨의 충고를 듣고 그도 그대로 그 네 가지를 행동에 옮기게 됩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10년 뒤 그 친구 역시 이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캐나다의 목재상인 이 킴슨 역시 이 방앗간의 일꾼 출신으로 가난하고 어려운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신앙, 금주, 금연 이것을 3대 목표로 삼고 그가 성공적인 인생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분야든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가 뛰어난 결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 성수를 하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술을 먹지 않고 십일조를 철저하게 드리는 것. 여러분, 말로 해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죠. 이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 근데 그 행동으로 옮기는 데는 반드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2024년이 시작된 지 벌써 이제 5달이 다 되어 갑니다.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많은 결단들을 하셨죠. 올해는 내가 이러이러한 일을 해야겠다라고 아마 결단들을 많이 했을 겁니다. 여러분, 올해 표효가 뭐죠? 표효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렇게 해서 예배자로 살겠습니까? 다시 한번 크게 시작. 네, 올해 표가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입니다. 그래서 아마 올 초에 여러분들, 내가 올해는 예배자로 살아야겠다, 많은 결단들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결단들 여러분 잘 지켜내고 있습니까? 지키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결단이 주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나의 것을 과감히 포기하고 버릴 용기와 그런 결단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지금의 시리아 지역의 중심으로 이 강대한 나라를 이루었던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 아람이라는 나라에 이 나아만이라고 하는 아주 탁월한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군이 병에 걸렸는데, 여러분 어떤 병에 걸렸을까요? 나병에 걸렸습니다. 한센병이라고 하기도 하고 문둥병이라고도 하는 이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하지만 나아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게 됩니다. 시안이, 나아만이 누구로부터 고침을 받았을까요? 그렇지, 하나님이 고쳐줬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 단계 올라가서 하나님으로. 목사님 떠드니까 물어본 거예요. 나아만은 엘리사로부터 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나아만의 순종입니다. 엘리사는 나아만에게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고 합니다. 그러자 나아만이 화를 내죠. 나아만이 여러분 왜 화를 냈을까요? 그렇죠. 물이 너무 더러워요. 요단강은 너무 더러워. 자기 나라에는 이 요단강보다 정말 깨끗한 물이 있어요. 몸이 깨끗해지려면 깨끗한 물에 씻는 게 낫죠. 더러운 곳에 가서 씻으라니까 나아만이 화를 냅니다. 또 화를 낸 이유가 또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그래. 역시 선물을 줘야 되는데. 이리 나오세요. 선물을 내 하나 줄 테니까. 빨리 빨리 야구하니까 그 야구하는 달리기로 빨리 여기까지 나와. 그렇지. 이 정도는 달려야 야구를 합니다. 들어갈 때도 그래요. 한 나라의 장군인데 나와보지도 않고 종을 시켜가지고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는 겁니다. 그러니 장군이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하지만 처음에는 화를 냈지만 결국에는 순종하여서 고침을 받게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신앙에서 순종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정말 순종을 통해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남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엘리사를 통해 고침을 받은 나아만은 이게 너무나 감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말을 하죠. 17절을 보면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물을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그런데 나아만은 아람 나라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람은 림몬이라는 우상을 섬기는데 나아만도 왕을 따라 그 신당의 제사에 참여를 해야만 합니다. 이거는 내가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왕이 가자 하니 어쩔 수 없이 가서 림몬의 우상을 섬겨야 합니다. 상황이 너무 좋지 않죠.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나아만은 결단을 하죠. 나는 이제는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나아만의 결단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인정하며 살겠다라는 겁니다. 나아만은 아람의 군대 장관입니다. 즉 그 나라의 최고의 장군이죠. 그래서 아람 왕이 이 나아만을 아주 귀하게 여깁니다. 그 이유가 1절에 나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정확하게 어떤 사건인지는 모르지만 이 나아만이 나라를 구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누가 그렇게 하도록 도와주셨다고 합니까? 하나님입니다. 즉 나아만의 힘으로 나라를 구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아만에게 나라를 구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라의 왕이 나아만을 아주 귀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당시 나아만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을 겁니다. 당연히 인정하지 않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나아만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병에 걸리게 되죠. 이 나병은 몸이 서서히 썩어가면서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이런 나병에 걸린 나아만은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찾았을 겁니다. 제일 먼저 무엇을 했을까요? 자기가 섬기는 림몬 신에게 가서 그에게 수없이 예물을 드리며 아마 기도를 했을 겁니다. 이 나병을 고쳐달라고 자기가 섬기는 신에게 그렇게 기도했겠죠. 림몬뿐만이 아닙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신에게 아마 예물을 드리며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병은 치료되지 않고 점점 깊어지게 되죠. 이때 자기 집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끌려온 한 아이의 말을 듣고 엘리사에게 가서 고침을 받게 됩니다. 고침을 받은 나아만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만이 참 신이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만이 참 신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참 신이다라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그는 림몬에게 그리고 그 외 여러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기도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신을 낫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때 나아만은 하나님만이 정말 참 신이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나아만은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을 하게 되죠. 여러분, 세상에는 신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 세상에는 신이 없죠. 신은 없습니다. 신처럼 여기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세상에서 신이라고 말하는 것은 신이 아니라 신처럼 여겨지는 것들이 세상에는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것들을 향해 기도하고 도움을 구합니다. 그것이 나를 책임지고 나를 평안하게 하고 나를 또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나를 평안하게 해줄 것 같지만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고 나를 더 고통스럽게 하고 힘들게만 합니다. 열왕기상 18장을 보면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엘리야가 기도 그 대결을 하게 되죠. 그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하늘을 향하여 비를 내려달라고 그들이 섬기는 신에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냥 기도를 하지 않죠. 그들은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막 상해가면서 그들은 그들이 섬기는 신에게 비를 내려달라고 소리치며 구하죠. 그런데 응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정성이라면 응답해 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응답이 없습니다. 응답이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응답이 없을까요? 그들이 섬기는 신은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신이 아니기 때문이죠. 만약에 진짜 신이었다면 응답해 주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로 자신을 섬기는데 가만히 있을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섬기는 신은 가짜입니다. 즉 사람이 만들어 놓은 신이기 때문이죠. 그 우상이 어떻게 응답할 수 있겠습니까? 응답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정성이 부족해서 응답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죠. 미가서 6장 7절입니다. 우리 한음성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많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이런 생각들을 했을까요? 그것은 이방신의 영향을 받아서이기 때문입니다. 이방신들에게 제사할 때는 정말 많은 걸 드립니다. 어마어마하게 드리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저렇게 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그래서 천천 만만의 숫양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들을 드리면 어떨까? 아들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 정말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아들을 신에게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들을 드리면서 제사를 드렸던 가나안 종교가 밀곰신이고 몰록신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영향을 받아서 야 그래, 우리도 아들 정도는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라고 그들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응답이 없습니다. 응답이 없는 이유는 이방신들이 섬기는 신은 아예 존재하지 않는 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많은 제물을 드리고 아니 아들을 드린다고 해도 응답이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치료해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아만을 보세요. 누구를 찾아가도 어떤 신을 찾아가도 그 병에서 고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가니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목욕 7번밖에 하지 않았는데 그 몸이 깨끗하게 고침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고침을 받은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만이 참 신이기 때문입니다. 이방의 모든 신들은 가짜이기 때문에 응답이 없지만 하나님은 참 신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나아만은 내가 이제부터는 하나님만 섬겨야겠다라고 그런 고백을 합니다. 이런 고백을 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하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우리의 가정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가정을 살게 하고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킵니다. 이 사실을 절대 잊지 말고 우리 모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희생의 제사를 드리겠다라고 합니다. 우리 17절입니다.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아멘. 고침받은 나아만은 내가 흙을 좀 가지고 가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고 내가 번제를 드리겠다라는 것을 보아서 이 흙을 가지고 가서 제단을 만들 때 이 흙을 가지고 제단을 사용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아만은 이제 자신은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다라는 이 고백입니다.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여러분, 번제는 헌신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는 하나님께만 헌신하겠다라는 것이고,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만을 내가 참신으로 섬기겠다라는 겁니다. 본문 15절에 나오는 하나님만이 참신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겠다는 이 결단이 마음의 결단 그리고 생각의 결단이라면 17절의 결단은 행동의 결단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의 결단이 가치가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만약 나아만이 생각만으로 내가 하나님만을 이제 섬기겠다라고 생각만으로 했다면 그 결단은 여러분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각만의 결단은 곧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신앙생활을 실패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다가 말씀을 읽다가 결단을 합니다. 이렇게 살아야겠다라고 결단을 하죠. 아니면 새해가 되면 많은 결단을 합니다. 내가 예배자로 살아야겠다. 내가 올해는 어찌하든지 말씀을 읽어야겠다. 아니 내가 기도하며 살아야겠다. 우리가 많은 결단을 합니다. 그런데 모두 다 거기까지입니다. 왜냐하면 금방 잊어버리죠. 얼마 지나지 않으면 다 잊어버립니다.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듣다가 생각나면 또 결심을 하죠. 그리고 또 잊어버립니다. 결심하고 잊어버리고 결심하고 잊어버리고 이런 일들은 매번 또 매년 우리가 반복하죠. 느헤미야 8장을 보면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을 다시 쌓고 에스라를 초청하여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막 웁니다. 자신들이 말씀으로 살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는 거죠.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았을까? 말씀이 들리니까 회개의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죠. 그러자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여러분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울지 말라라고 합니다. 울지 말라. 그러면서 10절에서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울지 말고 행동을 보이라는 겁니다. 우는 거 소용없다는 것이죠. 울고 끝나서는 안 된다. 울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라. 받은 은혜를 행동으로 보이라는 것이죠. 그 은혜를 나누라는 겁니다. 받은 은혜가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의 수준은 언제나 그 자리입니다. 젖병을 들고 기저귀를 찬 그 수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이 있습니까? 또 말씀을 듣다가 여러분 깨닫는 말씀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생각만 하지 말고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생각만 하고 있을 겁니까? 우리의 생각에 늘 있는 것, 전도. 아, 그래, 전도해야지. 전도, 전도해야지. 여러분, 언제까지 생각만 하실 겁니까? 아, 헌신해야겠다. 내가 봉사해야겠다. 여러분, 언제까지 생각만 하실 겁니까? 나아만은 병의 고침을 받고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생각을 넘어서 번제와 희생제사를 드릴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행하게 되죠. 나아만은 그렇게 결단했는데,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고 이방 사람인데 그렇게 결단했는데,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생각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생각을 넘어 행하는 사람입니까? 주님은 마태복음 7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여러분, 주님은 듣고 행하는 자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듣는 것도 중요하죠. 듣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듣는 것으로 끝나서는 여러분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하지만 듣고 끝내서는 든든한 믿음의 사람이 여러분 될 수 없습니다. 듣고 행해야 든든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우리 모두 듣고 끝내는 성도가 아니라 정말 듣고 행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 우리의 신앙이 믿음 위에 든든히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나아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나아만은 군인이었고 그것도 아주 탁월한 군인이었습니다. 나라를 구한 영웅이죠. 우리나라 같으면 이순신 장군이나 강감찬 장군 같은 정말 이름만 들어도 모두 다 인정하는 그런 훌륭한 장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탁월하고 정말 훌륭한 장군이어도 인생의 문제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없는 연약한 인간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나아만이 하나님을 만나 병을 고침받습니다. 그때 나아만은 자신의 힘을 믿지 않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믿지 않고 이제 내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그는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단을 결국 행동으로 옮기게 되죠. 그 나아만의 삶이 어떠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으니 그가 어떻게 살았을까 우리가 알 수는 없죠. 하지만 이 정도 결단이고 행동이라면 그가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을 거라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나아만의 결단과 행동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이 나에게 깨달음을 줄 때, 그리고 그 말씀으로 내가 결단하고 결단을 그냥 묶어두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는 신앙생활을 우리 모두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믿음이 정말 말씀으로 굳건하게 세워져서 이 내가 세워짐으로 인해 우리의 가정도 말씀으로 세워지고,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행복하고 또 복된 가정이 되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모인 이 대광교회도 정말 행복하고 복된 교회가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